안녕하세요. 영상의 가방은 많은 분들께서 알고 계시고 명품에서처럼 라피아 실로 만드신 분도 많이 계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영상은 만드는 법 말고 제가 만든 가방의 기록 영상입니다. 제가 라피아 실로 만들지 않은 이유는 한번 만들어서 평생 쓰려면 어떤 실이 좋을까? 네트백이니 여름에 물놀이를 가거나 비에 젖거나 부담 없이 데일리 백으로 편하게 사용하려면 물에도 강하여 실의 변형이 적고 보풀도 없는 가벼운 댄디실로 만들어 봤습니다. 실의 단점은 다른 실에 비해 손가락이 아프고 실이 느낌이 조금 거칠 수 있어요. 같은 댄디실이어도 부드러움이 달랐습니다. 하지만 저는 장점이 더 많아서 좋아하는 실이랍니다. 라피아 실은 짧은뜨기처럼 쫀쫀한 뜨기는 좀 낫지만 지금 너트백처럼 한길긴뜨기에는 물과 마찰에 더욱더 약하더라고요. 예전에 힘들게 만들었었는데 속상했던 적이 있어서 이번 백은 댄디실로 만들었어요. 댄디실 한 줄로 만들어서 약 여섯 볼 반 정도 사용하였습니다. 오리지널 사이즈는 개인적으로 너무 컸는데 제가 만든 가방 사이즈는 가로 약 삼십 점 오 센티미터, 세로는 삼십이 센티미터로 딱 좋은 크기였습니다. 체인을 달아주니 더 고급스러운 느낌의 가방이 된 것 같습니다. 소장가치 충분한 가방이라 만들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실물이 더 예뻐요. 글자 새기는 순서 일. 사이즈에 맞게 프린트한 로고를 칼로 도려내고 이. 가방 로고 위치에 대고 연필이나 볼펜으로 그려주세요. 삼. 실로 한 땀 한 땀 새겨주면 사. 완성입니다. 생각보다 오래 걸렸어요. 댄디실은 가격도 좋아 핑크색 가방도 만들고 싶어서 실 사다 놨습니다. 영상 찍을 수 없는 상황에서 틈틈이 만들어 보려고요. 같은 색상이라도 구매처에 따라서 부드러움이 다른데 흰색 실도 나쁘지 않았지만 다행히 흰색 실보다 핑크색 실이 더 부드러웠습니다. 베이지색 실도 댄디실인데 두께감도 조금 다르고 부드러움도 달랐습니다. 진카키 그레이색도 사봤었는데 색상이 있는 게 더 부드러운 건지 실이 달라진 건지 부드러움이 달랐습니다. 사용한 흰색 실 일곱 볼 중에서 사용하고 남은 실입니다. 여섯 볼 반 정도 들어갔지만 가방이 가벼워서 막 들고 다니기 좋았습니다. 날 좋을 때 가방 들고 나들이 가고 싶네요.
지금 만들고 있는 가방입니다. 영상 제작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아요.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만나요.